마태오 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영광스런 모습으로 변모하신 이유. 엿새 후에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동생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다. 그때 예수의 모습이 그들 앞에서 변하여 얼굴은 해와 같이 빛나고 옷은 빛과 같이 눈부셨다. 그리고 난데없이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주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괜찮으시다면 제가 여기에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주님께, 하나는 모세에게, 하나는 엘리야에게 드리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베드로의 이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더니 구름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 소리를 듣고 제자들은 너무도 두려워서 땅에 엎드렸다. 복음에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의 진면목을 보여주십니다. 왜 이런 일을 하셨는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반응입니다. 무엇인가를 해주었을 때 고맙다거나 어떻다거나 하는 반응을 보이는 것이 인간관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데 상당히 중요합니다. 주부가 맛있는 저녁을 차렸는데 식구들이 시큰둥하게 아무 소리도 없이 그저 억지로 끼적거리면서 밥을 먹는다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밥을 잘 못해서 식구들이 잘 먹지 못하는구나. 난 엄마 자격이 없어 하면서 다시 밥상을 차리시겠습니까? 아니면 밥상을 뒤집어 엎어버리고 싶으시겠습니까? 당연히 화가 날 것입니다. 아이들의 경우 자신들이 한 일에 부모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 정신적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데 이것은 어른의 경우에도 예외가 아닙니다. 반응이 없으면 당연히 무엇을 더 해야 하는가 고민에 쌓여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애를 쓴 것에 대한 당신의 반응으로 현송용이란 체험을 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제자들이 추구하는 삶, 제자들이 선택한 삶이 바른 선택이었음을 확인시켜 주시기 위한 배려였습니다. 인간이 가진 힘겨움에 대하여 지식인들은 시대마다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 세기 초 프로이트는 인간은 본능적 성적 측면과 이것들에 대한 사회적 금지 사이의 갈등으로 인하여 힘겨운 삶을 산다고 하였는데, 천구백이십 년대 초 오토 플랭크는 열등감과 부적응감이 인간이 가진 가장 힘겨운 것이라고 설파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대 카렌 호나이는 경쟁심과 관련된 적대의식을 손꼽았습니다. 영성가들이 말하는 우리가 가진 가장 힘겨운 것은 무엇인가? 공허감, 극심한 무력감이라고 합니다. 왜 이런 것을 겪어야 하는가? 인간이 가진 욕구는 육체에 뿌리박은 것이 아니라 인간 존재 자체에서 비롯된 것이라서 그렇다고 합니다. 즉, 사람은 모든 본능적 욕구가 다 충족되어도 결코 완전한 행복을 가질 수 없을 뿐 아니라 그것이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영적 욕구가 충족되었을 때 비로소 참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적인 삶을 추구하는 길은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확신이 없어서 길을 가다가 중지하는 일도 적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이런 갈등 안에서 좀 더 확신을 가지고 영적인 삶을 추구하도록 현송령이란 은총을 주신 것입니다. 월드컵이라 하면 에이, 그거 그냥 운동에 지나지 않는 것, 두 시간 이상을 지루하게 공방전을 벌이는 것이라는 편견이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운동 시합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하는 것은 좋아하는데 선수들이 하는 것을 구경하면서 환호하는 것을 보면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축구처럼 점수가 잘 나지 않는 구기 종목은 흥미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지루한 느낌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난 월드컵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코트디부아르, 이름도 모르는 나라의 드로그바라는 선수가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드로그바가 경기에서 이긴 후 소감을 말하라는 마이크를 들고서 애원합니다. 제발 일주일만이라도 전쟁을 그만해달라고.
내전으로 시달릴 대로 시달린 국민들을 위해서 무릎을 꿇고 애원하는 드로그바의 모습을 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일주일간의 평화가 찾아왔고 그 후에는 휴전 평화 협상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드로그바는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한 나라를 이끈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아이티에서 내전이 벌어졌을 때에는 아이티 정부에서 브라질 축구 선수들에게 자기 나라 선수들과 친선 경기를 해달라고 요청하였다고 합니다. 총기가 난무하는 곳에서의 시합. 브라질 선수들은 고민하였지만 아이티의 평화를 위하여 기꺼이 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시합날만큼은 아이티의 사람들이 총을 내려놓고 시합에 열중하였다고 합니다. 축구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그리고 내전에 시달리는 나라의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라는 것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보니 우리의 박찬호, 류현진, 차범근, 홍수환 등 나라가 힘든 시절 희망을 불어넣어준 애국 청년들이 있었네요. 여러분들도 주님처럼 그리고 희망을 주는 사람들처럼 사람들에게 등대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현송용은 여러분도 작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